지난 동영상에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영재고등학교의 그 선발 프로세스를 조금 개념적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저는 그 실제로 그 내부에서 정책을 책임지고 운영했던 실무 이제 최선단에 서 있는 분의 얘기를 듣고 이제 그걸 이제 설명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상당히 신빙성 있는 얘기라고 뭐 확신을 하지만, 그리고 뭐 우리 이든 아이들의 그 영재고 과학고 입시 결과를 보면서 아, 그 선생님이 말이 맞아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지만, 뭐 제 얘기를 이제 믿지 못하는 분이 많다는 건 저도 잘 압니다. 그건 뭐 할 수 없죠. 그건 뭐 제 목소리는 상대적으로 작고 적을 수밖에 없고요. 그 무슨 허튼 소리야. 일단 공부를 많이 시켜야지. 지필고사 풀어내는 그 능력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선입관념, 고정관념, 그걸 깨뜨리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에 기대서 어쨌든 학원을 운영하고 마케팅을 하는 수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줄잡아 뭐 수천에서 수만 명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생계에 관련된 문제를 <laughs> 제가 뭐 몇 마디 했다고 해서 <laughs> 그 사람들의 밥그릇을 뒤엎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습니다. 제 얘기, 그 교장 선생님의 얘기를 믿건 안 믿건 뭐 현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쭉 제가 설명을 드린 이제 그게 이제 진정한 아이들의 선발 프로세스라면 아이들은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우리 이든 내에서는 여러 가지 세미나 같은 걸 통해서 뭐 계속 전파하려고 노력을 하나, 꼭 오프라인으로 그 세미나에 참석하지 않는 분들이라도 이 커다란 아웃라인 정도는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좀 간략하게 되도록 좀 축약해서 짧은 시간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1차 서류 자기소개서를 쓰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laughs> 뭐 그 미사여구를 잘 동원해서 그럴싸하게 잘 작성하는 것이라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진정성이 있어야 돼요. <laughs> 진정성이. 그리고 실제로 적어도 한 학기, 두 학기, 혹은 뭐 2년, 3년, 어떤 경우에 이제 잘 우리가 그 어렸을 적의 경험 같은 것들 잘 연결시키고 사실 몇 년 동안에 걸쳐서 이제 형성된 아이의 테마, 말하자면 이제 애가 끊임없이 들여다보고 관심을 가지고 뭐 애착을 가지고 들여다보면 테마가 사실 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생각보다는 상당히 폭이 넓달까요? 다양한 테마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이든 애들 중에 이제 1차 서류 심사 통과하는 애들이 꽤 많았다고 그러잖아요. 올해 같은 게 열 몇 명이 넘었는데 사실 대단한 숫자죠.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쨌든 그 서류 심사에서 표현되는 자기소개서의 어떤 컨텐츠, 그리고 그것을 어느 정도 매칭시켜주는 교사의 추천서가 사실 핵심이고요. 그게 어떻게 따지고 보면 이제 전체 입시의 점수 배점에 있어서 70%, 80%까지도 간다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1차 심사를 통과한 것을 상당히 의미 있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도대체 어떤 내용이 들어있어야 되느냐. 말하자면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우리는 이제 뭐 그 옛날에 그 이제 그 아이비 리그의 이제 뭐 가정도 비슷하잖아요. 미국의 아이비 리그 대학을 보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컨설팅하는 그런 컨텐츠들이 있거든요. <laughs> 거기서도 비슷한 얘기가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 안에 훅가 있어야 된다. 훅라는 건 고리란 뜻이에요. 고리. 입학사정관들은 뭐 한 해 이제 한번 그 이제 선발 과정을 거치게 되면 뭐 한 사람이 수백 명의 그 자기소개서를 읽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제 얼마나 지겹겠어요. <laughs> 그리고 모두 다 어떻게 보면 비슷비슷한 내용들 가지고 뭐 이제 본인은 이제 나름대로 잘 썼다고 썼지만 이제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주 비슷한 내용들을 끊임없이 읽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좀 재미가 없죠. 그래서 그 입학사정관에 이제 주목을 끌 만한, 관심을 유도할 만한 요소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거를 이제 훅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건 좀 다르네. <laughs> 이거 좀 읽어보고 싶은데, 얘는 좀 색다른 얘기를 썼네. 뭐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 훅가 훅로 끝나서는 안 되고 <laughs> 버튼이 돼야 된다는 거죠. 훅와 버튼. 여기 눈길 딱 가서 이제 얘가 뭐 이거 좀 다른 애들과는 다르게 독자적으로 어떤 고유한 테마를 가지고 오랫동안 재밌게 공부해 왔네. 아니면 정말 끈질기게 공부해 왔네. 아니면 주제의식을 가지고 상당히 깊숙이 들어갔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인상을 줘야 되겠죠. 자, 그게 이제 3차 심층 면접할 때 버튼이 되는 거예요. 3차 이제 그 면접 심사원들이 그 버튼을 누르게 돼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면접 심사에서는 공통의 질문이 있고 개별 질문이 있다고. 개별 질문이라는 것은 결국은 자기 소개서 안의 내용들 중에서 몇 가지를 골라서 물어보게 돼 있는 거예요. 너 이렇게 이렇게 얘기 주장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해봐. 이건 무슨 뜻이니? 아니면 여기에 관련된 무슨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냐? 이런 걸 물어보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버튼을 누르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내용들이 쫙 흘러나와야죠. 그게 없으면 그냥 미사여구로 쓴 것일 뿐이야. 훅일 뿐이지 버튼은 안 되는 거예요. 버튼 안에 어떤 내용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그게 뭐 이제 뭐 그야말로 뭐 청산유수처럼 뭐 그야말로 뭐 폭포수처럼 <laughs> 쏟아내는 게 이런 그래도 나름대로 concise하게 <laughs> 몇 마디 하는데 그 안에 이제 컨텐츠가 좀 들어있고 실제로 얘가 무슨 활동이 있었구나 이런 것들 확신을 줄 만한 재밌는 스토리들이 좀 들어있어야 된다. 이제 그것을 이제 이 서류 심사를 그 자기소개를 쓰는 과정에 사실은 체계적으로 준비가 돼 있어야 되죠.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이 써보고 <laughs> 그리고 조금은 안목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 시연을 해보고 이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보고 이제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겠죠. 근데 그게 짧은 시간 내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사실은 우리 깐부 그룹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깐부 앞에서, 깐부 친구들 앞에서 그 좀 떠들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가져야 돼요. 기간을 가지고 가져야 돼요. 그래서 발표 수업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발표 이후에 이제 토론까지 이어져야 되겠죠. 아이들이 뭐 딴지를 걸 수 있어야 돼요. <laughs> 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알기에는 좀 다른데? 아니야. 나 이거 충분히 공부했어. 네가 오히려 잘 모르는 거야. 내가 설명해 줄게. 이런 정도 주거니 받거니. 이제 그런 이제 우리 이제 학자들은 그걸 디펜스라고 그러죠. 자기 어떤 주장을 했는데 상대방이 반박을 하거나 비판을 하면 아니다. 나는 그거 충분히 고려해 가지고 다 한 나름대로의 주장이다. 뭐 이런 것들 다 제시하고 공방을 벌이는 거예요. 공방을 벌일 때 막 <laughs> 기분 나빠하고 말이죠. 떼를 쓰고요. 너 이 새끼야, 넌 입 다물고 있어. 뭐 이렇게 되면 안 되죠. <laughs> 상대방의 설득력 있는 말하자면 백 데이터가 있어야죠. 자기 주장을 이제 말하자면 주장할 만한 이런 것도 나도 또 검토해 봤어요. 이런 조사도 해봤어요. 뭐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잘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짧은 시간 되는 게 아니고 꽤 많은 시간과 노력을 경주해야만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laughs> 전문학원이란 데 가서 <laughs> 일주일에 너 3번 하라. 한 번 하면 4시간, 5시간, 6시간 문제 풀어라. 그리고 숙제해라. 예? 수학학원 일주일에 3번 가고, <laughs> 과학학원 일주일에 2번 가고, 그 다음에 논술이 중요하다니까 논술학원 또 몇 번씩 가고, 숙제하고. 그런 애들이 그런 토론, 발표, 그런 훈련 어떻게 받겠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laughs> 크리티컬한, 만약에 2학년에 한번 내가 조기 응시를 한다 그러면 1학년 때부터 했어야 되고요. <laughs> 적어도 2학년 때부터는 그 한 학기, 두 학기, 세 학기 뭐 이런 정도는 일주일 단위로 지속적으로 그런 활동을 가져야만 그걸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아이가 뭐 이제 수과학의 문제풀이에 있어서 뭐 전국 단위로 내가 한 5,000등 안에는 들겠네? 그러면 그거에 대한 투자는 그만하라는 거죠. 말하자면 자기 테마를 풍성하게 만들고 독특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써보고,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를 사실은 만들어야 됩니다. 포트폴리오 얘기는 기회가 있으면 다음 기회에 더 해드릴게요. 포트폴리오 어떻게 <laughs> 준비하느냐.
그리고 이제 교사 추천서가 이제 그 아이가 자기소개서하고 매칭이 돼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도 사실은 뭐 또 한 꼭지 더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건 뭐 기회가 있으면 또 말씀드릴게요. 핵심은 이제 그런 것들이 상당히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테마를 가지고 작성이 되고 준비가 되고 훈련이 돼야만 효과를 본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얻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뭐 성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것으로 이렇게 평가되는 것은 아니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테마를 가지고 그래도 뭐 내 자신이 과학자로서 혹은 공학자로서 혹은 뭘 배우는 공학도로서 이제 이런 것을 하고 싶어요. 이런 것들하고 매칭이 돼서 보람을 느끼는 시간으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 또 여기서 이든 아이들 중에서도 이제 1차 서류 심사 통과한 애들 중에 뭐 압도적으로 남자애들이 많죠. 그래서 그것도 제가 좀 안타깝게 생각해요. 여자애들도 훨씬 더 적극적으로 임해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좀 성과를 내줬으면 좋겠고, 그런 경우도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지속적으로 이제 여자아이들 부모님들한테 계속 얘기를 드리는데 아직은 별로 효과가 없네요. 그럼 남자애들이면 <laughs> 남자애들 중에 상당수가 사실은 밀리터리 덕후예요. 물론 이제 그걸 이제 좀 도와주시는 이제 우리 영준 선생님도 <laughs> 원래 밀덕이라 가지고 잘 매칭이 되기도 하지만, 제가 뭐 재작년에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이제 몇 친구들이 이제 엄마하고 신랑이 <laughs> 그 묻고 소위 전쟁에 관련된 게임 뭐 이런 거에서 빠져있던 애가 밀리터리 관련된 것들을 쓰겠다 하니까 엄마들이 거부감이 들 거 아니에요. <laughs> 야, 그따위 걸 써가지고 돼? 근데 그게 <laughs> 아닙니다. 그거로 상당한 효과를 봤어요. 그래서 무기체계라든가 뭐 무기 개발 과정이라든가 그러려면 이제 아이들이 거기 이제 게임에서 전쟁 시뮬레이션 하는 그런 곳에서 이렇게 매칭이 되는 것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쓰니까 이제 쓰는 것도 재밌는 <laughs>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니까 조금 더 풍성한 <laughs> 내용들이 들어가게 그래서 주요했다는 거예요. <laughs> 물론 이제 하도 많이 울고 먹어가지고 아 이제는 뭐 별로 신선한 게 없을 수 있다 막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우리나라가 방산 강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궁무진한 그 테마들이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재밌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내용이기도 한데, 그 테마가요. 테마가 이제, 난 이런 거 진짜 좋아서 어렸을 때 열심히 해왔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적어도 이제 그 자기소개서에 이제 마무리에 대해서는 <laughs> 그게 지향점이 있어야 돼요. 두 가지가 필요하죠. 이렇게 한 테마가 국가 경쟁력에 이렇게 기여할 것 같아요. 이런 내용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 우리나라가 아니라 <laughs> 세계 평화 세계 문명 발전과 아니면 국제사회가 이제 필요로 하는 어떤 그런 것에 기여가 될 것 같아요. 그런 어떤 공적인 기여하고 연결이 돼야 됩니다. 두 가지 중에 하나. 국가 경쟁력 기여할 수 있어요. 세계의 전반적인 인류 공용에 <laughs> 네, 기여할 수 있어. 그 두 가지 요소 중에 한 가지는 들어있어야지 어필할 수 있다 이거예요. 난 그냥 이게 재밌어요. <laughs> 그걸 끝나면 안 되죠. 그죠? 아니면 이거 하면 내가 <laughs> 서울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비리그에 갈 수 있을 거예요. 뭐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서 국가 발전에, 우리나라 뭐 산업 경쟁력에, 혹은 국방 경쟁력에, <laughs> 아니면 인류 공용에 이렇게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정도의 지향점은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밀리터리 아이템이 결코 나쁜 아이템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궁무진해요. 무궁무진. 왜냐하면 공방을 벌이게 돼 있으니까. 공격 무기가 있으면 방어 무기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방어 무기가 있으면 그 방어 무기를 깨트릴 수 있는 더 말하자면 이제 높은 단계, 차원이 높은 단계의 어떤 그 공격력이 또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막아냈을 더 <laughs> 강력한 수비 수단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끝이 없죠. 끝이 없고 무궁무진하죠. 그런 의미에서 나쁜 테마는 아니고요. 그런 것들이 자기소개서와 그 면접 과정에서 드러나게 될 아이의 역량과 잘 연결이 돼야 되고요. <laughs> 그리고 그 내용들이 자기 학교의 선생님, 추천서를 써줄 수 있는 선생님의 추천 내용과 매칭이 돼야 됩니다. 이제 그게 되면 점수가 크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합니다.